도움, 도움. 습해. Let's go. 하나, 넷.
어.
오, 가자. 다섯. 하나만 더 가자.
우와.
하나 더 가자.
우와, 못해요.
아니, 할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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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우와.
자, 세 번째 세트. 무조건 여섯 개 합니다. 아, 무조건 여섯 개까지 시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제가 여섯 개 했다고요?
<laughs> 네, 여섯.
안 되잖아요. 아, 이제 두 세트밖에 안 남았어. 근데 어차피 레이즈가 더 힘들잖아요. 이게 행복한 일이지 뭐.
아.
현재가 나에게 제일 젊은 날.
아, 다음 세트보다 지금이 젊다.
예, 예. 다음 세트 가면 한 십오 분 늙은 상태로 레터럴 레이즈 해야 돼. 아, 하나, 둘, 셋, good, 넷, 아이, 다섯, 가보자.
우와.
하나 더 가자.
우와.
여섯, 밀 수 있다, 밀 수 있다, 밀 수 있다. Good.
우와.
네 번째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밀어! 우와! 우와!
아, 아, 근데 좀 반동 많이 쓰긴 했어. 여섯 개는 밀었지만 운동은 그지같이 했다.
개수 채우기에 급급했다.
그렇죠, 그렇죠. 개수 채우기, 개수 채우기. 운동을 이렇게 하니까 제가 배만 나오는 거예요. 하나, 다섯, 여섯, 밀어, 밀어.
우와!
어. <laughs> 머리에 정수리에 올려놓네.
<laughs> 올렸다 다시 밀 수 있을 줄 알았어. <laughs> 여덟 개 밀면 돈가스.
아씨, 뒤졌어.
하나, 둘, 셋, 넷.
안 될 것 같다. 닭, 닭가슴살 먹자.
아, 오케이.
일부러 안 민 거예요. 하나,
우와! 우와!
할 수 있어. 밀어.
우와. 하나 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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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몇 개를 하실 예정이신가요?
열두 개요.
열두 개요. 열두 개 하신답니다. 네. 알았어. 여섯, 오, 지금 되게 사자 같아. 일곱. 몇 개 했죠?
아홉 개 했어요. 하나 마무리하세요.
네. 다섯. 둘. 셋. 넷. 하나만 더, 다섯. 아우, 씨. 눈 크게 떠봐요. 뜨라고.
<laughs> 안 떠져요. 안 감을 수 있어가지고.
해야지, 해야지. 열 개?
네.
무조건 민다, 내가.
하나, 둘, 여덟, 아홉,
아씨, 안 돼, 안 돼. 다 죽었으면 Don't leave me. 그 노래 알아요? I want you here with me. My love is gone. 자, 열다섯 개. 하나, 아우, sorry. 둘, 아우, sorry. I'm sorry. 여덟, 아홉, 열. 가슴 대지 마. 이거 벤치 아니야. 하나. 오케이, 가보자. 세 개만 더. 셋. Good. 네. 아니야, 밀어, 밀어, 밀고 있어. 밀어봐, 밀어봐. 습관성 double bicep.
Bicep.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 왔다!
몇 개야? 아직도 여섯 개야. 아!
두 개 더! <laughs> 정확하게 열 개 하시네요.
열 개 반. Warm up, warm up, warm up, warm up. 오케이. 네, 가벼워, 가벼워. 네. 머릿속에 되네요. Lightweight, baby. 후. 우. 우와. 아우. 아, no light. 아직 안 끝났어.
도와줘. 아, 무게 내려줘요. Drop set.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내렸나?
너무 많이 내린 것 같은데.
둘. <laughs> 저 너무, 너무 내린 것 같다면서요.
아니야, 적당해요. 아, 진짜 안 올라와.
자,
야, 아, 다른 거는 뒤지게 크게 만들어 놓으면서 이걸 이렇게 좁게 만들어 놓은 거야.
셋,
아, 아, 으,
일곱, 여덟,
아,
아홉, 열.
아, 잘한다. 씨. 일곱, 여덟, 아홉.
우와, 안 올라가요.
열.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잖아. 하나.
안 올라간다고.
아, 아니, 올라가는데 안 올라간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해봐. 봐봐. 어, 요렇게, 요렇게 딱 두 개만 해요.
아우, 여기가 다예요.
이렇게 두 개. 그래야지, 그래야지 drop set를 가지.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good. 일곱, 어, 여덟, 어, 아홉, 아홉, 아홉. 헤비메탈인데 헤비메탈. 우와. Last. 그렇지. 다섯, 여섯, 여섯.
우와.
아이, 즐거워요. 갑시다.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해봐. 두 개만 더 해봐. 하나만 더. 오케이. 방금, 방금, 방금 하신 거 스쿼트 아니에요? 오케이. 한 세트 더.
아, 뭐, 아, 지, 걔,
저, 저 새끼가 나보고 natural이래요.
이거 영상 나가면 누가 들으면 로이던 줄 알겠는데?
아, 어. 아, natural 맞긴 한데 로이더 같다는 소리 안 해주니까.
뭐야?
아워, 아워, 오야노.
던진
아우, 몇 개가?
몰라.
몇 개고? 오케이, 지금부터 열 개.
오케이, 하나, 둘, 셋, 여섯. <laughs> 뭐야 이게? 이러니 배만 나오지.
운동을 이렇게 하니까 제가 배만 나오는 거예요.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집중.
마지막, 마지막.
둘, 셋. 약간 seriously하게. 넷, 여섯. 힘든 척 금지.
우와.
힘든 척 금지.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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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우와. 우와.
딱 두 개만 더 해. 두 개만 더 해. 하나. 나 같으면 두 개 더 해. 하나. 하나만 더 해. 하나만 더 해.
그만해.
Muscular, muscular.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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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끝! 다이어트 끝!
끝.